미륵이여, 내가 멸도한 뒤에 이러한 여러 선남자 선여인이 이 법화경을 받아가지고 읽고 외우면은 이와 같이 훌륭한 여러 가지 공덕이 있으리니 마땅히 알라. 그 사람은 이미 내가 깨달음을 성취한 도량인 붓다가야의 보리수 아래 앉아 있는 것과 같으니 이는 곧 위없이 높고 바른 완전한 깨달음에 가까워진 것임을 알아야 하느니라. 미륵이여, 이 선남자 선여인이 앉아있거나 서있거나 걸어다니면서 수행하고 있는 장소에는 마땅히 탑을 일으켜 세우고 모든 하늘과 사람이 다 공양하되 부처님의 탑과 같이 하여라. 그때 세존께서 이 뜻을 거듭 펴시려고 게송으로 읊으시었다. 내가 만일 멸도한 대악한 세상 말세에서 훌륭하신 법화경을 받들어서 가지면은 받는 복이 한량없어 위에 서람 같으리니 일체 모든 공양들을 갖춘 것이 되느니라. 사리탑을 일으키어 일곱가지 보배로서 아름답게 장엄하고 높고 넓은 꼭대기는 차츰차츰 좁아져서 하늘 범천 다 다르고 천만억 그 보배방울 바람 불면 묘한 소리 한량없이 오랜 세월 사리탑에 공양하되 꽃과 향과 모든 보배 하늘 옷을 공양하고 아름다운 음악으로 묘한 소리 공양하며 향유 등과 소등으로 두루 밝게 비춤이라. 악한 세상 말법 시대 법화경을 받아가져 이 세상에 펴는 사람 조금 전에 말했듯이 여러 가지 많은 공양 갖춘 것이 되느니라. 법화경을 간직하면 부처님이 계실 때에 우두전단향나무로 승방지어 공양하고 32칸 좋은 전당 그 높이가 팔따라수 좋은 음식 좋은 의복 침대 침구 다 갖추고 백천대중 거처하며 꽃동산과 연못들과 거닐면서 명상할 곳 참선하는 선방들을 아름답게 장엄하여 공양함과 같으니라. 이해하고 믿는 마음 법화경을 받아 지녀 읽고 외고 또한 쓰고 남을 시켜 쓰게 하여 이경전에 공양하며 꽃과 향을 뿌리거나 수만 천보와 제목다가 기름으로 불 밝히니 이런 공양하는 이는 한량없는 공덕 얻어 끝이 없는 어공처럼 복과 덕이 이와 같네. 또한 다시 법화경을 일심으로 모시면서 보시하고 계율 지켜 인욕하고 선정 즐겨 악한 성질 내지 않고 남의 험담하지 않고 사리탑을 공경하고 스님들께 겸손하며 제 스스로 높다 하는 교만함만 멀리하고 지혜로서 생각하여 어려운 것 물어봐도 성 안 내고 순수하게 뜻에 따라 대답하네. 이런 행을 닦는 사람 그 공덕이 한없으니 이런 공덕 성취하신 금법사를 보게 되면 하늘꽃을 뿌려주고 하늘옷을 입혀주며 부처님을 배운 듯이 머리 숙여 예배하며 이런 생각 다시 하되 불도량에 빨리 나가 번뇌 없고 집착 없는 무루무의 법을 얻어 하늘 중생 많은 인간 빠짐없이 이익줄이 그 법사가 머무는 곳 거닐거나 앉고 누워 한계속만 설하여도 그 자리에 탑을 세워 미묘하게 장엄하고 가지가지 공양하라. 이런 경지 머문 불자 부처 수용하심이니 그 가운데 항상 계셔 앉고 눕고 거니시네.